맛있어 보인다. 히히히히. 퇴근. 날씨가 왜 이렇게 안 좋지? 퇴근, 퇴근, 퇴근. 기분 좋아졌어.
오늘은 화장을 좀 했습니다. <laughs> 그냥 오늘 시간도 좀 많이 남았고 그래서 오늘은 화장을 좀 해봤고 어차피 또 내일 쉬는 날이라서 한번 이렇게 화장을 하는 날도 있어야겠죠? 어? 안 흔들었다. 안 흔들었어. 아몬드 브리즈 초코맛. 은근히 맛있습니다. 내일은 저는 투표를 하러 갔다가 남편이랑 그리고 나서 그걸 할 거예요. 12시에 미용실 예약을 했기 때문에 미용실에 갔다가 또 방콕을 하겠죠. 오늘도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코다리. 헤헤헤헤. 퇴근. 기분 좋은 퇴근.
저는 지금 <laughs> 투표를 하러 왔습니다. 자다가 그냥 깼는데 6시 50분인 거를 확인하고 지금 왔어요. 지금 남편이랑 제가 아직 혼인신고를 안 해가지고 남편은 다른 동, 저는 다른 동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는 드디어 머리를 자르러 미용실로 갑니다. 예쁘게? 근데 어차피 층이랑 숱만 칠 거라서 머리가 이렇게나 기네. <laughs> 다녀올게요. 여러분, 저 드디어 머리 했습니다. <laughs> 괜찮나요? 드라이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길이도 엄청 많이 잘랐고 숱도 엄청 많이 쳤거든요. 그래서 진짜 엄청 가볍습니다. 만족스러워. 완전 만족스럽다. 맛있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수요일 쉬니까 오늘이 일요일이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었지만 목요일이네요. 안습이다. 저는 어제 미용실 갔다가 <laughs> 머리에 잘 기름이 끼지 않는 그런 머리카락을 지녔기 때문에 어제 해주신 머리 그대로 출근을 하고요. 그리고 어제 스벅을 갔다 왔잖아요. 근데 스벅에서 커피를 사가지고 집에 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아점을 먹고 커피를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일 아침에 회사에 가져가서 먹으면 되겠다 하고서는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대로 있어요. <laughs> 미쳐 정말. 어제 그렇게 커피가 먹고 싶었는데 에휴 못 살아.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41분이고 이제 4분만 더 있다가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마감해야 되는데 마감 정리해주시는 분께서 확진이어가지고 제가 아직 마감을 못했어요. 사실 오늘이 10일이잖아요. 오늘까지 해야 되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너무 힘들었다. 아유, 맛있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죠. 레빈이 기다려. 맛있죠요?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짜줄게 짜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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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여기 있네. 아이 맛있죠. 귀여워. 아이 맛있죠. 오구 맛있어. 오구. 아이 귀여워.
등으로 인력 안전관리에도 만전을 기한다는 계획입니다. 지원뉴스 김도훈입니다.
퇴근. 날씨 왜 이러지? 퇴근.
야, 몇 번 만에 깬 거야?
이거 지금 첫 번째.
첫 번째.
야! 윈! 봐봐. 96. <laughs>
어,
다 이겼어, 이거.
이제 없어?
다 이겼어. 대박이지?